자, 어, 래미안 아파트. 근데 시, 진짜로 이거 신축인 것 같기는 합니다. 한번 여기 들어가 보고 싶은 욕구가 막 드는데, 야, 한번 들어가 보자 여기. <clears throat> 자, 아파트니까 카메라를 좀 위로 올리겠습니다. 높은 건물들이에요, 전부. 진짜 신축 아니야 이거? 너무 뭔가 깔끔하고 휑한데 이거. 오호, 오, 멋있다. 근데 이거 <laughs> 진짜 높다. 몇 층짜리야 이거? 하나, 둘, 셋, 넷. 한 삼십 층은 넘을 것 같네요. 여기 있는 아파트들 삼십 층이 넘습니다. 확실하게 무식하게 높아요. 근데 여기는 이 아파트 단지는 출입을 통제하지 않는 것 같네요, 사람들이. 저는 저 지금 외부인인데 그냥 들어왔습니다. 이 아파트 단지가 담장이 없습니다. 저 건너편에 그 자이 아파트는 지난번에 한밤중에 왔을 때 거기는 담장이 있었거든요. 근데 여기는 담장이 없이 그냥 들어올 수 있어요. 보니까. 뭐 아파트 광고 아니 지금? 래미안 원베일리 광고 들어왔나요? 굳이 이럴 필요는 없는데. 어? 삼성물산. 그럼 삼, 삼성에서 지은 건가 이거? 자, 자, 백칠 동. 저거는 좀 층수가 낮네요. 아, <laughs> 경비 아저씨다. 위험한데. 진짜 위험한데 여기. 자, 자, 슬며시 돌아갑시다. 위험해, 위험해. 응?
여기 옆으로 한번 가봅시다. 옆에도 한번 더 보고. 그래, 여기 저 경비 아저씨를 좀 피해 가야겠습니다. 래미안 원베일리. 그렇습니다. 어차피 좀 이따가 반포자이 들어갈 거잖아? <laughs> 자, 이쪽으로 가면 될 것 같군요. 자, 경비 아저씨가 사라진 것 같습니다. <laughs> 갑시다. 근데 신축이 아닌, 신축이 아니라 하더라도 너무 깔끔한 게 사실입니다. 지금 이 아파트가. 진짜 최근에 지은 신축 같아요. 그냥 느낌은. 너무 깔끔해요, 지금 느낌이. 자, 이쪽으로 갑시다. <clears throat> 자, 건너편에 자이가 보이는데, 예전에 아까 전에 말했던 것처럼 저 자이는 엄밀히 말하면은 반포자이 그게 아니고, 우리가 흔히 말하는 반포자이 아파트가 아니고 그 옆에 있는 또 다른 자이 아파트입니다. 저 아파트의 정확한 명칭을 까먹었습니다. 자, 하여튼 이쪽으로 가지 말고 여기 여기로 나가자. 이왕 이렇게 된 거. 확실하게 광고 영상 찍어버려. 아파트. 굳이 여기를 광고 영상 찍어줄 필요가 있니? 어? 아이고 추워라. 바람 봐라. 바람 부는 거 장난 아니네 지금. 어?
아, 저 앞에 경비 아저씨 있잖아. 응? 저 여기는 그냥 평범한 평범한 동네 아파트가 아니라 반포, 반포대교 바로 옆에 있는 존나 비싼 아파트라서 경비 아저씨들이 복장이 남다릅니다. 등짝에 시큐리티라고 써 있습니다. <laughs> 패딩을 하나씩 입고 있어요. 저거는 신축이네 또. 저 맞은편에 지금 아파트를 건설하고 있는 게 하나 있는데 저거는 응, 저게 어디지? 맞다, 거기네. 그 현충원 옆에 지도상으로 아무것도 없는 공터처럼 나오는 데가 있습니다. 거기에, 거기가 지도를 보면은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여기 왜, 왜 이렇게 돼 있지? 궁금했는데 그게 저기인 것 같아요. 지금 맞은편에 보이는 거. 맞은편에 지금 공사 중인 아파트가 있습니다. 자, 갔니? 경비 아저씨? 그냥 여기로 나갈까? 나가는 게 안전해 보이는데. 응? 자, 아, 아, 돌아가자. 가도 되겠다 이제. 아니, 안 돼. 저 서류철 들고 있는 아저씨가 <laughs> 저 한 손에 서류철 들고 있는 아저씨가 경비입니다. 분명합니다. 확실해요. 자, 된 것 같습니다. 이제 가면 될 것 같군요. 자이는, 저 자이는 지난번, 지난번에도 촬영을 못했습니다. 지난번에 이 주 전에 그 담장을 다 설치해 놨더라고요. 아파트 단지 내에도 못 들어가게 해놨습니다. 보니까. 자, 자 여기서 오른쪽으로 빠집시다. 이제. 오, 추워. 자, 음, 특이한 분수군요.
자, 살짝 위험했습니다. 경비 아저씨들이 막 돌아다니는데요. 자, 이제 슬슬 나갑시다. 진짜 이제 어두워졌네. 자, 하지만 아직 <clears throat> 아직은 오즈모 포켓 쓰리를 사용하지 않겠습니다. 아직은 햇빛이 좀 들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굳이 지금 벌써 촬영을 할 필요는 없어요. 자, 이쪽으로 가서 그 서울 고속버스 터미널 쪽으로 가봅시다, 이제. 음. 흠. 여기 그 지하철역, 저기 지하철역이 있나? 여기 무슨 지하철역 출입구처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카메라 내려라. 이제 큰 빌딩 없다. 오케이. 여기 그냥 지하철역이 있는 걸지도 모르겠네요. 아니, 아닌가? 그 지하 통로인가? 지하 통로 같기도 합니다. 그, 저 그 반포 한강공원에서 여기까지 이어지는 그 지하 통로가 있지 않았습니까? 이 주 전에 촬영했을 때 있다고 나왔죠. 그냥 거기인 것 같습니다. 오케이, 건너가자. 신호 나왔다.